안녕하세요. KG 뉴스 진행의 한유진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가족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행복한 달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한 달도 존경받는 기업, 자랑스러운 회사 KG를 만들기 위해 KG 가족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열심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 활기찬 소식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달 KG 뉴스 퀴즈 응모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래 당첨자 명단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명품 치킨 KFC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KG 뉴스 힘차게 출발합니다. 글로벌 칼라 강판 시작을 이끌 KG 동부제철의 당진공장 칼라라인 및 기술 연구소 준공식이 지난 5월 10일 당진공장에서 있었습니다.
기업은 지속 가능해야 되고 성장해야 됩니다. KG동부제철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예정입니다.
회장님은 기념사를 통해 기업은 항상 부지런히 일하고 투자해야 연속성이 보장된다고 말씀하시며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KG 동부제철을 지속 성장 가능한 기업으로 변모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번 최첨단 칼라강판 라인 2기 준공으로 고급 가전 및 건설 자재용 칼라강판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연구소 준공으로 환경과 안전을 생각하는 신제품 개발에 집중해 ESG 경영에 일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쇄 칼라 강판은 나무, 대리석, 스테인리스 등 자연재료 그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우수한 생산성입니다. 세 번째로서 미세한 표면 품질입니다. 가전 외관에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할리스는 신규 원두 출시를 앞두고 커피에 관심 있는 KG 가족들을 초대해 블라인드 테이스팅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블라인드 테이스팅과 함께 설문조사를 통해 KG 가족들의 다양한 의견을 신규 원두 출시에 참고하게 되는데요. KG 가족들의 의견이 반영된 할리스의 새로운 커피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 시음회가 처음인데 참여를 해보니까 굉장히 좀 독특하기도 하고 재밌었던 경험인 것 같아요.
KG 모빌리언스는 5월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특별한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구세군 희망 나누미 사회공헌 활동은 장기화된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비대면으로 진행됐는데요. KG 모빌리언스 임직원들은 아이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해 구세군 서울 후생원 아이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저희 모빌리언스는 구생원 서울후생원의 보육시설에 보내 어린이날 과자 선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물놀이도 하고 요리도 하면서 대면 봉사 위주로 했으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 비대면 봉사활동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혈액 수급난을 겪고 있는 요즘 KG케미칼 임직원들은 생명 나눔 실천을 위한 뜻깊은 헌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지구사랑, 사람사랑을 실천하는 KG케미칼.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울산 지역 헌혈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하면서 지역사회에 어려움이 있다는 소식을 접했는데요. 이에 KG케미칼 대표이사와 임직원들은 존경받는 기업, 자랑스러운 회사 KG그룹의 일원으로 헌혈 행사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하여 울산 지역 혈액 공급에 어려움이 있다는 뉴스를 보고 울산에 본사를 둔 기업으로서 지역사회 생명 살리기에 동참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임직원들의 의견을 모아 헌혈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가워요. 저는 카페 KG 오빠 수예요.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저희가 이번에 메뉴판을 종이에서 태블릿 PC로 바꿨어요. 어때요? 스마트하죠? <laughs> 오빠가 이 정도예요. <laughs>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내가 다 만들어줄게. 말해봐요. 뭘 고민해 이 바보야. <laughs> 카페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봐요. 우리 카페 시그니처니까. 내가 만들어줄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커피 향기. 우리가 이번에 원두를 할리스로 바꿨어요. 어때요? 기대되시죠? <laughs> 아침은 먹었어요? 아, 당신은 이슬만 먹고 살죠? <laughs> 그래도 빵으로 아침 꼭 챙겨 먹어요. 다른 빵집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하니까요. 아 참, 우리가 이번에 빨대를 친환경으로 바꿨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미래, 환경, 그리고 너만 생각하는 착한 기업이니까요. <laughs> 먹어볼래요? 아, 향긋한 커피와 멋진 view가 함께하는 카페 KG. 놀러와요. 수오빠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대신 나 보러 온다고 뛰어오지 말기. 약속! <laughs>
2021년 5월 KG 단신 뉴스입니다. 2021년 업그레이드된 할리스 굿즈 프로모션으로 돌아옵니다. 6월 8일 시작으로 제품 소진시까지 진행되니까요. 더 강력해진 할리스 굿즈 프로모션 기대해주세요. 제12회 이데일리 전략포럼이 6월 23일과 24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개최됩니다. 자본주의 대전환 ESG 노믹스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포럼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KG 뉴스 진행의 한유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 더욱 반갑고 행복한 소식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